우리 채널 열혈 구독자 마카롱님이 요청해준 카페희다. 동네에 생겨서 한번 사와봤어. 근데 음료 가격이 장난이 아니야. 복숭아 요거트 스무디 먼저 마셔볼게. 밑에 복숭아가 있어서 생긴 게 너무 맛있게 생겼어. 잘 저어서 한 입 마셔보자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저어지지? 근데 이거 생복숭아 맞아. 나만 이거 황도 맛인가? 다음은 복숭아에이드. 이건 제발 맛있기를. 여기엔 흰색 복숭아도 좀 보인다. 잘 저어서 한 입 마셔볼게. 이거 마셔본 사람 있으면 댓글로 말해줘. 내가 느끼기엔 생복숭아 아니고 복숭아 통조림 맛이야. 마지막은 복숭아 우유. 잘 흔들어서 한번 마셔볼게. 근데 이거 겁나 안 섞여. 컵에 따르니까 밑에 복숭아만 남아버렸어. 이거 어떻게 넣어서 먹나요? 맛은 우유가 제일 별로야. 내가 대신 먹어봤는데 여기 복숭아 메뉴 다 가성비가 영 별로다.